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올겨울 최강추위가 닥친 하루인데요. 마음만은 따뜻하게 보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요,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교수학습 가이드 제4과목 맞춤형 화장품의 특성, 내용 및 관리 등에 관한 사항, 약칭 맞춤형 화장품 이해에 대한 과목이죠. 단답형 12문항, 선다형 28문항, 총 40문항이 출제되는 중요한 과목입니다. 화장품 법령과 관련된 연결된 부분뿐만 아니고요. 피부나 모발 생리구조, 기타 화장품학과 연결된 다양한 학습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었는지 예시문항 보면서 미리 만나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맞춤 화장품 조제 과정 중에 내용물과 원료를 혼합할 때 사용하는 기구, 바로 균질화기죠. homogenizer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 외에 어떤 혼합 시 사용하는 기구가 있는지, 그리고 분석기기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혼합에 사용하는 기구들입니다. 호모믹서라고 불리우는 균질화기 방금 말씀드린 거고요. homogenizer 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터빈형의 회전 날개가 고속으로 회전을 하면서 강한 에너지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내용물 또는 내용물에 혼합된 특정 성분들을 이렇게 혼합 분산 시 사용하게 되는데요. 요거보다 약한 에너지를 주는 그런 혼합기가 있죠. 바로 overhead stirrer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통상 아지믹서라고도 하고 또 프로펠러 믹서라고도 하고 분산기 다양한 형태로 불리웁니다. 봉 형태의 끝부분에 회전 날개가 붙어 있는데요. 호모 믹서보다는 약한 에너지를 주는 그런 날개 형태입니다. 통상적으로 간략한 스킨이라든지 그런 폴리머를 풀 때, 이런 풀 때 사용하는 그런 교반기입니다. 그리고 립스틱이나 이런 선스틱 같은 스틱 타입의 성형 시 사용하는 스틱 성형기라든지 특정 성분의 온도나 내용물의 온도를 측정할 때 쓰는 온도계라든지 또 가열할 때 쓰는 hot plate들 이런 것들이 소개되어 있고요. 또 분석 시 사용하는 것들 pH meter, 원료와 내용물의 pH 산도를 측정하는 기기죠. 또한 점도계, 내용물 및 특정 성분의 점도 측정 시 사용하는 겁니다. 점도는 끈끈한 정도를 얘기하죠. 끈끈한 정도, 아주 쉽게 생각하면요. 경도계입니다. 경도계는 여기 표현은 액체 및 반고형 제품의 유동성을 측정할 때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스틱 같은, 그 립스틱 같은 그런 단단한 형태의 제품의 유동성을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는 유동성의 제품에 주로 사용이 되고요.
거기에 rheometer도 있죠. Rheometer 역시 일종의 점도계입니다. 물질의 점탄성의 특성을 측정하는 일종의 점도계이죠. 또 비중계가 있죠. 비중계는 옛날 고대 아르키메데스 들어보셨나요? 부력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과학적인 도구인데요. 액체의 비중이나 밀도를 측정하는 그런 장치죠. 혼합 소분할 때 사용하는 기구들은요, 몇 번 정도 내용을 보게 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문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화장품 표시 광고 시 준수해야 할 사항입니다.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죠. 한번 풀어보실까요? 정답은요, 4번이죠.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 화장품의 표시 광고 준수사항들 한번 살펴볼까요? 본 내용은 화장법 시행규칙 별표 5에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의료기관, 그 밖의 자까지 포함해서 지정, 공인, 추천, 지도, 연구개발 또는 사용하고 있다는 내용이나 암시하는 표시광고 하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경쟁 상품과 비교할 때 비교 대상과 기준을 명확히 밝히고 객관적으로 확인이 되면 표시광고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이 틀린 말이 되죠. 또한 배타적 표현들, 최고나 최상 이런 절대적인 표현, 배타성을 띤 절대적인 표현들은 사용할 수 없지요. 그리고요, 사실 유무와 관계없이 다른 제품을 비방하거나 비방한다고 의심이 되는 표시광고 하지 않도록 또 정해져 있고요. 국제적인 멸종위기종, 그런 류의 가공품이 포함된 화장품임을 표현하는 거, 암시하는 거 불가합니다. 표시광고의 준수사항 가목부터 카목까지 있는데요. 내용들 한번 쫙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시문항입니다. 지문이 조금 길죠. 맞춤형 화장품 조제 판매에 대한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실까요? 정답은요, 3번입니다. 본 문항을 풀기 위해서는요, 몇 가지의 그 법령적 지식을 숙지해야 되는데요. 당연히 맞춤형 화장품의 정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안전용기 포장 대상 품목 기준, 화장품 안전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라서 맞춤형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가 무엇인지, 또 사용 제한이 있는 원료에 대한 내용, 이 정도의 법령 지식이 있으셔야 합니다. 하나하나 볼까요? 자, 기역은요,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맞춤형 화장품이 아닌 일반 화장품을 판매하였다. 자, 맞춤형 화장품은요, 화장품의 내용물이죠. 내용물을 소분할 수도 있죠. 화장품 내용물이 바로 일반 화장품에 대한 부분이죠. 판매가 가능하죠. 두 번째, methyl salicylate. Methyl salicylate 나오면 아, 이건 안전용기 포장 대상 품목 및 기준 등에 나온 내용이다 라는 거 아셔야 되겠죠. 한번 볼까요? 세 가지 정도 기준들이 나와 있죠. 그 중에 하나, 개별 포장당 methyl salicylate를 몇 프로요? 15%죠. 5% 이상 함유하는 액체 상태의 제품, 안전용기 포장 대상입니다. 그 외에도요, 많이 강조하는 아세톤을 함유하는 네일 에나멜 리무버, 네일 폴리시 리무버, 그리고 탄화수소류 10% 이상 함유, 어린이용 오일 등이죠. 운동점도 21cm 또 비에멀전 타입의 액체 상태의 제품, 이런 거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유추되는 다른 문제들도 나올 수 있겠죠. 네일 에나멜 리무버, 네일 폴리시 리무버가 또 화장품 유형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등 기타 벌써 이미 본 시험에 요 해당 문구에 대해서 몇 가지 단답형 문항이든지 연결되는 문제들이 나왔었죠. 하여튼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니은은요, 일반 용기에 충전 포장한다는 표현이 있으니까 틀리죠. 자, 디귿은요, 조제관리사가 200ml 향수를 소분했다. 혼합 소분해서 50ml 향수로 조제하였다. 맞는 표현입니다. 리을은요, 페녹시에탄올을 추가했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맞춤형 화장품 사용 가능한 원료가 있죠. 세 가지 규정이 있는데요. 별표 2의 화장품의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는 맞춤 화장품 혼합 소분에 사용되는 원료로서 제외하고 있죠. 그렇다면 페녹시에탄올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이걸 추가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리을은 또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미음은요, 본 고시의 요 3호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제외되는 문구, 즉 식약처장이 고시한 기능성 화장품의 효능효과를 나타내는 원료는요, 맞춤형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로 정해져 있지만 예외 조항으로 기능성 화장품에 대해서 이미 심사를 받거나 보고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제외한다, 즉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조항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미음은 맞는 그런 조제 판매 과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3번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볼까요?
사용 제한이 있는 원료들 이렇게 제시하면서 푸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동안 나왔던 벤질알코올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됐던 단답형 문항으로 출제됐던 부분이죠. 1.0%까지 사용 제한이 있고요. 두발 염색용 제품류의 용제로 사용할 경우에는 10%까지 사용 한도를 가지고 있는 거. 페녹시에탄올 나온 거는 1.0%까지 사용 한도가 정해져 있죠. 전부 다 사용 제한이 있는 원료입니다. 한 가지 더 보시면 우리 메칠파라벤, 프로필파라벤, 파라벤류 굉장히 흔하게 사용하는 그런 보존제였습니다. 요즘은 잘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글로벌하게는 많이 사용되는 부분인데요. 이 파라벤의 형태로 사용 제한인 원료를 찾아보면 잘 찾아지지가 않는데 바로 본문항에 parahydroxybenzoic acid의 에스텔류가 바로 파라벤류에 해당됩니다. 그 경우에는요, 단일 성분으로서는 0.4%까지, 혼합 사용인 경우에는 0.8%입니다. 즉 파라벤류는 메칠파라벤, 프로필파라벤, 부틸파라벤 등 다양한 형태가 있지요. 토탈 사용할 경우는 0.8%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에스텔류 중에 페닐, 즉 페닐파라벤 이런 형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제외하고 있고요. 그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서 본문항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문항 네 번째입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정답은요, 기미입니다. 색소 침착이란 색소가 과도하게 침착돼서 정상적인 피부가 갈색이나 흑갈색으로 변하는 색소 변성. 그런데요, 본 기미는요, 후천성 색소 침착증으로 30세 전후의 여자에게 잘 생긴다. 햇빛 노출부에 발생하고 임신이나 경구 피임약 관련성이 높다. 여기까지 읽어보면 이거 무슨 피부 질환명을 쓰라는 문제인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 다음 문장이 답안을 구하는 키포인트들이죠. 미백에 도움을 주는 고시형 원료로 등재되어 있고 멜라닌 색소 생성을 저해하는 물질, 또 비타민 B군에 속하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함유한 제품을 추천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기미를 찾을 수 있으셔야 합니다. 시행규칙 제2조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에서는요, 미백과 관련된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를 두 가지로 나누고 있죠. 멜라닌 색소가 침착하는 것을 방지하고 기미 주근깨의 생성을 억제함으로써 미백에 도움을 주는 기능을 가진 화장품. 그리고요, 멜라닌 색소의 색을 10개에서 이미 침착되어 있는 거죠. 피부 미백에 도움을 주는 기능을 가진 화장품. 여기에서 기미와 주근깨라는 용어가 나오지요. 그리고 미백 고시 성분으로서는 다음과 같이 1호부터 9호까지 9가지의 성분과 함량을 통해서 자료 제출이 면제가 되고 기능성 화장품의 보고서 제출로 기능성 화장품을 획득할 수 있는 고시 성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또 나와 있죠.
그 나이아신아마이드는 2에서 5%까지 함량이 또 정해져 있습니다. 같이 기억하시고요. 나온 김에 유용성 감초도 있는데요. 이거는 몇 프로일까요? 0.05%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미도 있고 또 주근깨도 있으니까 주근깨가 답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미와 주근깨의 차이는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기미는 30세 이후에 여자에게 잘 생기지만 주근깨는 5세부터 나타나고 사춘기의 정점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황갈색의 작은 색소 반점이다. 그리고 백인종에 잘 나타난다. 이런 특징적인 부분들 최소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예시 문항입니다. 맞춤 화장품 에센스의 formulation을 다음과 같이 제시를 하고요. 거기에서 보존제를 찾아내는 문제, 그리고 또 보존제는 사용 제한이 있는 원료니까 사용 한도를 적어내는 단답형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정답은요, 벤질알코올 그리고 1.0%입니다. 정답만 보면요, 이건 제1회 정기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문제의 유형은 다르게 출제가 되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여하튼 이런 류의 문제들이 이제 자주 출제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변형을 한다면 벤질알코올이 아닌 다른 보존제를 적고 그거에 대한 또 보존제를 찾아내는 문제, 사용 한도를 적어내는 문제도 나올 수 있겠고요. 또 다른 형태로라면 보존제가 아니고 다른 그런 사용 제한이 걸린 원료들을 또 찾아내는 형태로 나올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자외선 차단제로 정해져 있는 성분들이 한 30가지 전후가 있죠. 그 중에 benzophenone 3 oxybenzone이라고 하고요. Benzophenone 4, 그리고 benzophenone 8 dioxybenzone, 그리고 butyl methoxy benzoyl methane 각각 함량이요. 5%에서 또 3% 이렇게 나눠져 있죠. Benzophenone 3, 4, butyl methoxy benzoyl methane은 5%, benzophenone 8은 3%로 이렇게 자료 제출이 면제되는 그런 기능성 화장품 고시 원료 자외선 차단제 성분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요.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죠. 제품의 변색 방지를 목적으로 하고 사용 농도가 0.5 미만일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제품으로 인정하지 아니한다는 전제가 있는데요. 여기 사용되는 성분 benzophenone 4 같이 겹치지요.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에 사용된 성분 중에서 자외선 차단 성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자외선 차단 성분으로 사용했을 경우에 자료 제출이 면제되는, 제외되는 그런 고시 성분의 함량을 적으라는 형태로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문제 유형을 형태를 다르게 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비하셔서 그 관련된 내용들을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과목 예시문항 마지막 문제인데요. 원료명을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실까요? 정답은요, 엘-멘톨입니다. 지문 내용만 봐서는 답을 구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번 시험에 나왔던 단답형 문항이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틀리거나 찍었을 가능성이 응시생들이 상당히 많았던 문제이기도 하는데요. 본 문항을 풀기 위해서는요, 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 고시지요. 고시의 내용을 잘 숙지해야 되는데 상세하게 기억을 해야 될 내용으로 학습을 하셨어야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별표 9에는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에 대한 원료 규격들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죠. 이 원료들을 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원료 중에 기준 및 시험 방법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알아야 되는 문제이죠. 이 두 가지를 알고 계셔야지 풀 수 있는 문제이고요. 엘-멘톨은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에 사용되는 그런 고시 성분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 및 시험 방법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원료의 특성과 또 확인 시험을 통해서 또 기준 및 시험 방법이 정해져 있지요. 그래서 엘-멘톨의 특성, 무색의 결정이고 상쾌한 냄새가 나고 맛은 쏘는 듯하고 시원하다. 이런 특성적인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더하게는 이런 솔벤트에 어떤 거에 잘 녹고 녹기 어려운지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학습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확인시험까지 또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자, 그거는 운에 맡겨야 될 것 같고요. 여하튼 이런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에 지정 고시되어 있는 원료 이외에도 덱스판테놀 있지요. 그리고 비오틴도 있었고요. 징크피리치온도 있었고 징크피리치온액 50%짜리도 있었죠. 마지막 문항 끝나기 전에요. 하나 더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그 모발의 색상을 변화시킨 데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에 새롭게 추가된 지정 고시된 원료가 있었죠. 바로 과황산 나트륨과 과황산 칼륨입니다. 두 가지 기억하시면 어떨까 한번 적어봤고요. 과황산 나트륨 성상은요, 흰색 엷은 황색의 결정성 가루고요. 확인시험에 황산 망간용액, 또 황산 나트륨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슷하게 연결시켜서 유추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과황산 칼륨은요, 무색 흰색의 결정성 가루, 과황산 망간용액, 또 황산 칼륨염 같이 기억하시고 넘어가실게요. 제1과목에서 4과목까지 예시문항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예시문항이 맞춤 화장품 조제관리사 제1회와 2회 시험에 걸쳐서 출제되었던 문항을 기반으로 제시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시험이 이 정도는 출제되겠구나 하는 감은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3회 시험 준비하시는 응시생 여러분, 약 2달 못 미치게 남은 시간 잘 효율적으로 시험 전략 잘 짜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 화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